네, 한재환입니다. 제가 타는 차가 쉐보레 더뉴 스파크인데요. 얘를 이제 배터리를 교환했습니다. 배터리를 어떻게 교환했냐면요. 여기 사진을 제가 올려볼게요. 이렇게 사진이 보이실 텐데, 제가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차량 출고할 때 이제 장착돼 있는 이제 배터리인데요. 이 왼쪽에 있는 게 AC 델코라고 써 있어요. 근데 우리가 흔히 아는 델코랑은 다른 회사입니다. 그래서 AC 델코는 이제 GM에서 같이 순정으로 나오는 그런 배터리인데요. 이게 이제 경차인데 auto stop, start stop, 그 이제 브레이크 밟으면은 시동이 꺼지는 그 기능 때문에 AGM 배터리라는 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AGM 60 배터리인데요. 제가 오늘 교체한 거는 오른쪽에 델코 AGM 60 LN2인데요. 같은 용량이 동일하기 때문에 호환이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교체를 했는데, 제가 성남에 살다 보니까 성남에 이제 많이 여러 군데 배터리 매장을 전화를 다 돌려봤습니다. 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이제 저렴하게 견적을 주신 데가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가 이제 배터리 마트라는 곳인데, 성남 배터리 마트라고 검색을 하면은 위치가 다 나옵니다. 근데 이제 여기가 아까 갔을 때 거기 근처였는데, 성남의 중원구 있죠? 그래서 중원구청, 성남의 중원구청 그 근처거든요. 그래서 아까 찾아가가지고 교체를 했습니다. 물론 배터리는 이제 배터리만 구입해서 자가로 교체도 가능한데요. 저는 뭔가 좀 전문가한테 좀, 이렇게 받고 싶어서, 좀 찾아갔고요. 뭐 혼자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AGM 60 델코 걸로 해서 13만원에 이제 교체를 받았고요. 이제 제가 왜 교체를 받았는지를 얘기를 하자면, 방전이 된 건 아닙니다. 방전이 된 건 아닌데, 이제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좀 시동이 걸리긴 걸리는데 굉장히 좀 불안해요. 뭔가 원래 시동 걸면은 딱 버튼 누르면 뜨득 붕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요즘 뭐 뜨드드드드 뜩 붕, 그러니까 뭔가 delay가 생긴 느낌이, 제가 예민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실제로 제가 이게 언제 얼마나 사용했는지 날짜를 대충 보니까 5년 정도 배터리를 사용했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면은 원래 교체를 할 시기가 되긴 된 거라서 교체를 했고요. 근데 일단 시동이 걸리면은 그냥 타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미리 교체한 이유는 막상 방전이 돼서 이제 긴급 출동을 부르면 기다리는 것도 일이고, 또 무엇보다 갑자기 급하게 일이 생겨버리면은 그때는 굉장히 난처합니다. 뭔가 어디를 가야 되는데 이제 약속을 이제 시간을 딱 정해서 그 시간에 맞춰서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게 시동이 안 걸려 버리면은 어쨌든 긴급 출동을 부르면 진짜 빨리 와도 15분에서 30분이거든요. 특히 겨울철에 이런 긴급이 많이 있기 때문에 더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방전을 직접 경험하진 않았으나 이제 교체를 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시동이 조금 늦게 걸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조 증상, 이제 배터리 전조 증상을 좀 뭐 알고 계시면 좋은 게, 이렇게 시동이 좀 매끄럽게 걸리지 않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실내 등 있죠. 실내 등이 좀 밝은 것 같지 않다. 그리고 라이트, 이제 전방 라이트가 좀 어두워진 것 같다. 뭐 그리고 차량의 창문을 내렸다 올렸다 할 때 좀 속도가 느려진 것 같다. 그리고 뭐 공기압 센서가 있는 차량은 이제 공기압을 측정할 때 조금 delay가 걸리는 것 같다.
그리고 뭐 블랙박스가 있으시면은 이제 화면을 보시면은 볼트가 떠요. 그래서 14볼트 기준으로 좀 전압이 낮은 것 같다. 그리고 제가 느꼈던 게, 그리고 그 시간, 이제 뭐 계기판이나 이런 그 메인 컨트롤에 시간이 나오는데 그게 가끔 시간이 좀 안 맞는 것 같다. 예. 그러니까 측정해 놓은 시간이 있는데 좀 시간이 밀리거나 좀 바뀐 것 같다. 뭐 좀 이렇게 많아요. 되게 이게 증상이 되게 많은데 대부분은 그냥 이제 방전이 되면 교체를 하죠. 예, 근데 뭔가 좀 예민하신 분들은 차가 예전 같지 않은데 뭔가 다른데 뭐 이런 느낌을 이제 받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는 내가 배터리를 얼마나 사용했는지 대충, 배터리 내가 언제 교체했지? 뭐 이런 걸 대충 생각해 보시면 뭐 3년에서 5년, 이제 좀 오래 길게 쓰시는 분들은 한 6년, 7년 뭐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 3년에서 5년 사이로 이제 교체를 많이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주행이 좀 이제 장거리를 거의 이제 뛰지 않고 단거리 위주로 좀 다니시는 분들이 방전이 좀 자주 되고, 그리고 이제 날씨가 이렇게 갑자기 추워졌을 때도 방전이 자주 됩니다. 그래서 대충 느낌이 있어요. 예, 좀 느낌을 보시면 시동 걸 때 소리를 잘 들어보시면은 뭔가 힘이 없는 그런 그 느낌이 분명 느껴집니다. 예, 그럴 때 배터리가 아, 이제 수명을 다하고 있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겨울철에 배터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배터리는 제일 필수적으로 신경을 써줘야 돼요. 예, 배터리, 타이어. 그래서 저는 어쨌든 배터리를 교체를 했고, 그리고 제가 알아본 이 매장에서는 제가 다녀온 매장이 제일 이제 가격이 좋았다 라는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성남에 사시는 분들은 한번 이 매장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